미꿈소 비전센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다음 세대를 위한 비전입니다. 이곳이 세워질 때 단순한 벽돌과 기둥만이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눈물의 기도와 헌신의 땀방울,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함께 세워집니다. 우리 미꿈소 비전센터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믿음의 플랫폼이 되어 온 세대가 함께 예배하고 다음 세대를 길러낼 것입니다. 이곳을 통해 영유아와 부모를 위한 지역아동 놀이방과 카페, 그리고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시설과 문화공간을 만들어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공간을 꿈꿉니다. 현재 미꿈소 비전센터 주변은 지역 아이들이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여러 시설이 있고 또 세워질 예정입니다. 미꿈소 비전센터는 명실상부한 우리 지역 청소년 문화공간의 핵심 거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헌금을 통해 우리 아이들뿐 아니라 선교지의 학생들도 함께 섬기길 원합니다. 칠천 명 권속이 힘을 모아 지역을 섬기고 미래의 아이들을 함께 키워가는 미꿈소 비전센터. 함께 세워갑니다.